예, 안녕하십니까. 유순복의 Thinking 아이튜브 시간입니다. 추구 아홉 번째 시간으로 부제는 은밀한 약속, 유기라고 했습니다. 어, 오늘 공부하실 어, 시는요, 어, 퇴고라는 말의 주인공인 당나라 때의 시인인 그 가도와 그의 시에 대해 공부하실 것인데요. 예, 퇴고라는 말은 어, 글을 지을 때 다 지은 시라 하더라도 고치고 또 고치면서 이제 완성도를 높이면서 정제된 시를 어, 짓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심사숙고해서 지은 그 가도의 시를 감상하시면서 아울러 그가 어, 시를 통해서 지키고자 했던 약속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약속을 끝내 어, 지켜냈는지 예, 알아보시겠습니다. 예, 먼저 그 가도에 대해서 보시면은요, 성이 가씨고 이름은 도가 되겠습니다. 갑, 가, 섬도 이렇게 되죠. 예, 중국 당나라 때의 사람으로 자가 낭선이고요. 예, 지금양 하북성인 범양 사람입니다. 어, 어려서 이제 집안이 가난해서 일찍 승려가 되었는데요. 예, 법명은 어, 근본이 없다는 무본입니다. 예, 어려서부터 이제 시에 남다른 재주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 승려의 신분으로 우연히 그 당송 팔대가의 한 사람인 대유학자인 그 한유를 만나서 이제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시의 제목은 이응유거입니다. 예, 이응은 그 가도의 친구 이름이고 그의 행적에 대해서는 이제 잘 알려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유거의 유자는 깊을 유, 그리고 살거 해서 이제 거의 숨어 살다시피 하는 깊은 산골에 있는 그 친구 이응의 거처, 즉 은둔처가 되겠습니다. 시의 내용은요, 예, 승려인 가도가 친구 이응의 집을 이제 찾아갔다가 이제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면서 어, 다시 돌아올 것을 기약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시 읽고 시작하죠. 제 이응유거, 한거 소린병, 초경 입 황원, 조숙 지변수, 승고 월하문, 과교 분야색, 이석 동운군, 잠거 환래차, 유기 불부언. 본문 해석에 앞서서 간단하게 한시에 대해서 보시면요. 그 한시는 일정한 법을 갖춘 정형시입니다. 예, 그래서 한 구가 다섯 자로 된 것은 오원, 일곱 자로 된 것은 칠원이라고 하는데요. 다섯 자로 네 개의 구로 되어서 총 이십 자로 구성된 것을 오원절구라 하고요. 오원절구가 두 개 있으면, 즉 다섯 자가 여덟 개의 구로 되어 있으면 총 사십 자 해서 오원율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는 오원율시라고 하겠지요.
그리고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글자가 이제 압운법에 의해서 예, 원, 문, 근, 언 이렇게 종성이 니은의 운을 달았습니다. 예, 그리고 그 한시는 이제 대구법을 기본으로 하는데 특히 이제 율시는 이 두 번째 합년과 세 번째 경년은 반드시 대구를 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율시는 각 한자가 지닌 그 음의 가락, 즉 평상 거입의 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음악적으로 배열하여 이제 쓰기 때문에 매우 어렵고 복잡합니다. 이러한 율시는 이제 당나라 때 본격적으로 발달하게 되는데 중국 시가 전통 속에서 이제 고도로 발달된 시가의 형태를 보여서 매우 그 정제된 미의식을 이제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지나치게 까다로운 법칙 때문에 자유롭게 시를 짓는 것을 방해하고 또 그 각각의 그 정서를 표출하는데도 오히려 역작용을 일으키는 등 그 한계를 보이기도 합니다. 시의 법칙은 이제 문장 해석을 이제 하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예, 첫 절구부터 보시겠습니다. 예, 그 한시의 멋은 읊는 것인데 예, 멋지게 읽어드리지 못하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예, 요 문장만 있다면 이제 오언 절구인데요. 예, 이런 것이 하나 더 있으니 이제 오언 율시라고 했죠. 예, 율시는 기, 승, 전결로 이렇게 이어지는데 첫 번째 연을 머리수해서 수련이라 하고요. 두 번째는 합년, 세 번째는 경년, 네 번째는 꼬리 밑자로 해서 미련, 이렇게 네 개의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수련부터 보시겠습니다. 한거 소린방 초경 입황원. 한가로운 곳에서 사니 이웃도 적고 오솔길 따라가니 황량한 뜰이 나오네. 친구 이응의 집의 주변을 잘 묘사하고 있죠. 예, 한가로울 한자에 살 거죠. 예, 한가로운 곳에 살다 보니 적을소 이웃린, 그다음에 나란히 할 병 해서 이제 린병 하게 되면 이웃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가로운 곳이라 이제 이웃이 적고, 그 다음에 풀초에다가 지름길 경자죠. 예, 어, 풀길을 따라서 예, 가니 들입인데요. 들어간다는 의미보다 어, 풀길 따라 가니 그 무성한 황원, 무성한 뜰이 딱 떨어지게 나타난다는 의미의 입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그 풀길이라고 하면은 거의 뭐 사람 하나가 예, 겨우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길이라고 보셔야겠고요. 황원에서 거친 풀이 마구 자란, 예, 사람의 손이 닿은 지 좀 오래된 그런 어, 분위기를 나타내는 뜰이죠.
그래서 왠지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 듯한 그 분위기를 나타내는 것이 이제 황원이고요. 어, 이 풀길, 어, 초경이라든가 이 황원이라든가 그 한거라든가 이런 식의 시어는 어, 사람이 드나들지 않는 뭔가 세속과 좀 떨어져 있는 어, 그런 분위기를 나타내는 시어가 되겠습니다. 조숙, 지변수, 승고, 월하문. 예, 세조자가 되겠고요. 잘숙, 연못지, 변두리변, 나무수. 그래서 예, 새는 연못가 나무에 잠이 들고, 예, 이제 이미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돼서야 이제 친구 집에 도착한 것이죠. 예, 승고 월하문, 어, 승려 중이 달빛 아래에 문을 두드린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 승이라는 것은요, 범어에서 유래한 글자예요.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드렸듯이 율시는 그 합년과 세 번째 경년을 반드시 대꾸로 해야 한다고 했죠. 예, 내용은 이제 새도 잠든 어, 밤에 어, 도착을 했고 달빛 비치는 문을 두드리는 등 그 청각적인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빨간색으로 표시된 어, 두드릴 고자가 있죠. 예, 이것이 이제 퇴고라는 용어의 이제 중심이 되는 글자입니다. 어, 퇴고라는 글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밀태, 예, 두드릴 고, 이렇게 두 자를 합자해서 만든 글자지요. 예, 완성된 글을 어, 거듭 읽어가면서 다듬어 고치는 일, 이 이제 사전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잘못된 표현을 바로잡는 교열이라든가, 예, 틀리거나 이제 빠진 글자를 찾는 거나 이제 맞춤법 뭐 이런 식의 교정이 아니라 이미 다 쓴 글을 계속 또 만지고 또 만지고 하면서 가장 적절하고 어, 적합한 단어나 글자를 찾는, 그럼으로써 이제 글을 점점 더 완성도가 이제 있게 어, 쓰는 그 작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도는 이응을 만나지 못하고 이제 돌아오면서 이 시를 짓게 되는데요. 어, 여기 나오는 그 문을 두드린다는 의미의 고자 있죠. 예, 고자와 어, 문을 밀다는 태자, 이 두 자 중에서 어느 자를 쓸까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다가 그만 그 당시에 그 유명한 그 문인인 그 한유의 행차와 이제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아, 당시 그 한유는 그 당나라 수도인 그 장안성의 경조윤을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 경조윤은 지금의 시장이었습니다. 예, 당시에 그 시장은 지금의 시장과는 비교할 수 없이 그 권세나, 예, 그런 것이 대단했죠.
어쨌든 이제 한유의 행차를 이제 막은 꼴이 된 그 이 가도는 그 불경죄로 이제 포졸들에게 이제 잡혀가서 어 이제 한유 앞에 이제 끌려가게 되었는데, 어, 이 가도의 그 전후 사정을 이제 다 듣고서 또 가도의 그 시를 듣고 난 한유는 그 질책하는 대신 오히려 이제 가도의 그 창작 태도를 이제 칭찬하면서 어, 자기 생각에는 그 태자보다는 고자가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어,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두드리는 작은 소리로 인해서 오히려 큰 정적을 느끼게 한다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이에 이제 가도는 지금까지의 그 태자와 고자의 갈등을 한 것에 비해서 전혀 뭐 그냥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그 태자를 버리고 고자를 쓰게 됐습니다. 왜 한유는 태자 대신 고자를 쓰라고 했을까? 예, 이유인 즉슨 뭐 고요함의 그 분위기를 더 살리기 위해서 고자를 쓰라고 했는데, 어, 그거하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왜 그 태자 대신 고자를 어, 쓰게 했는지 그 한유를 먼저 보시면은요. 예, 한유는 그 가도보다는 열한 살이 위이고요. 어, 한유도 그 어려서 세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것을 끝으로 이제 고아로서 형수 밑에서 자라서 평생 좀 외로운 삶을 살았다고 해요. 예, 자는 이제 퇴지라고 하고 호는 창녀입니다. 정치인이기도 했지만 그 시호를 이제 문공이라고 받을 정도로 예, 아주 당시에 대단한 문장가로서 당송 팔 대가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또 어, 유학자이기도 했어요. 예, 불교를 배척하는 배불론자로서 그 당시 헌종이 이제 부처의 사리를 이제 모셔서 공양을 어, 했는데 그것을 반대하는 글을 올려서 거의 뭐 사형 직전까지 갈 정도로, 그래서 결국 좌천을 당하기도 한 아주 뼛속 깊은 유학자로서 그 성리학의 기초를 마련한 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당시에 그 사회 분위기는 이 승려 신분에 대해서 이렇게 호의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가도는 그 승려의 신분으로 이런 대유학자인 한유와 부딪힘으로써 정말 참으로 곤란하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어, 당장 그 불경죄로 그 치도곤을 당할 수도 있는 처지였지요. 어, 그러나 이제 한유는 가도의 전후 사정을 듣고 그, 그 퇴자냐 고자냐 고민에 이제 두드리고가 좋다고 이제 권하였죠. 예, 승려의 신분에 그 불경죄까지 저지른 그 가도 입장에서 대유학자인 그 한유가 권한 글자는 아마도 영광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까지의 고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태자를 버리고 고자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도 이제 가도와 한유처럼 태자가 좋은지 고자가 좋은지 어, 좀 고민을 한번 해 보셔야겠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고자보다는 태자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제 첫째로 그 제목이 유거 아닙니까? 예, 깊은 산속에 예, 어쩌면 남몰래 지은 그런 집이라고 하겠어요. 이웃도 없고, 예, 거의 토구를 켜 면한 집일 것 같은, 예, 그리고 이제 그 초경이라고 해서 겨우 사람 하나 드나들 정도의 길, 그리고 뭐 황원, 예, 거친 풀이 막 자란 그런 뜰, 이런 시어로 봐서 뭐 사람들이 전혀 드나들지 않는, 관리하지 않은, 예, 그리고 어쩌면 그곳을 친구 이응도 떠났을지도 모르는 그런 집이에요. 물론 산속에 뭐 기와집을 지을 수도 있겠지만 당시에 그 승려 신분의 그 의지가 좀 없는 인생들이 단지 그 수행을 목적으로 사는 집이라면 뭐 살인문이나 제대로 있을지 의심스러운 어, 이런 집에 집 문을 두드린다고 하는 것은 조금, 어, 조금 어폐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 어, 물론 그 시를 짓는데 이런 그 팩트 체크라 그러죠. 예, 사실 중심으로 이제 시를 쓰는 것은 좀 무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평측법에 의해서 그, 그 음이 가지고 있는 가락이 있지 않습니까? 예. 평상거입의 그 음낮이도 있고, 어, 그러나 한유가 그 작은 두드림 소리로 큰 정적을 느끼게 한다라는 것은요, 글쎄요, 그 새도 잠든 밤에 그 정적을 깨는 문 두드리는 행위는 정말 그 세상 무서울 것 없는 경조윤이라는 벼슬을 가진 사람, 혹은 그 대문장가라는 타이틀을 가진 사람에게 어울리는 어, 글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두드릴 고자의 음도 고, 높을 고 아닙니까? 예. 그래서 유거하는 집과는, 숨어 사는, 예, 그런 집과는 이 고자가 맞지 않는다고 봐요. 아니야말로 새가 잠이 깰까 조심스럽게 살인문을 밀어보는, 예, 태자가 승려 출신의 그 가도에게 오히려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한유가 권한 그 고자에는 그 고압적인, 예, 권세, 세가 느껴지는 그런 위세가 느껴지고요. 어, 승려인 그 가도 같은 그 전쟁 같은 삶을 사는 가도의 입장에서 어, 좀 공감이 되지 않다고 봅니다. 아마도 그 한유는 그 자신이 살고 있는 그 고래등 같은 집 대문을 생각한 것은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왜 가도는 그 한유의 행차가 지나가는 줄도 모르고 고민하던 그 태자와 고자의 그 갈등 속에서 한유의 한마디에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바로 태자를 버리고 고자를 택했을까요?
예, 이때의 가도는요, 그 한유의 만남으로 그 가도의 운명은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됩니다. 예, 다음 문장을 보시면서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도는 한유에게 그 시의 재능을 인정받고 바로 그의 문하로 들어가게 돼요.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시의 두 번째 절구는 마치 가도가 이런 운명을 예상이라도 한 것처럼 쓰여 있습니다. 예, 다음 절구 보시겠습니다. 예, 두 번째 절구 읽어보죠. 과교 분야색 이석 동운근 잠거 환내차 유기 불부언. 과교 분야색, 징검다리를 지나니 들 풍경이 달라지고 돌을 흔드니 구름 뿌리가 움직이는구나 입니다. 예, 이 여기서 과교를 보시면은요, 도과교라는 단어가 있어요. 뛸 도, 지나갈 과, 다리교 해서요, 뛰어 넘어가는 다리 해서 징검다리의 뜻입니다. 분은 이제 나눠지다, 달라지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야색, 들 풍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석에서 이자는요, 옮길 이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흔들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석하면 돌을 흔들다. 예. 어, 징검다리를 건너니 돌을 흔들게 되겠죠. 예, 그런 의미에서의 이석입니다. 예, 돌을 흔드니 어, 운근이 움직이는구나 했습니다. 여기서 운근은요, 구름의 뿌리를 움직인다 했죠. 예, 징검다리를 밟을 때마다 그 물에 비치는 구름, 구름의 그 모양을 움직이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징검다리를 건너가면서 발로 돌을 이제 밟을 때마다 이제 돌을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물에 비친 구름 모양을 이제 움직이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 여기서 그 또 이제 율시에서 이, 요, 이것이 세 번째 연 경년이 되겠는데요. 어, 이 경년에서는 또 말씀드렸듯이 어, 대꾸를 확실하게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과교, 다리를 건너다, 이석, 돌을 흔들다, 이런 식으로 대꾸를 했고요. 분야색, 동운근, 그래서 그 들풍경이 달라지고 어, 구름 뿌리가 움직이다, 이런 식으로 요것을 대꾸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 근자는 말씀드렸듯이 종성을 니은으로 하는 그 운을 어, 달았지요. 예. 이 지금까지 한 것은 이제 문장 그대로의 해석이 되고요. 어, 이 문장의 속뜻을 승려 가도가 되어서 어, 추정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징검다리를 이제 건너가게 되면은 이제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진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이 야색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징검다리를 경계선으로 해서 이쪽과 저쪽을 나누고 있다고 보겠는데요. 어, 이쪽 징검다리를 건너가기 전은 그 승려로서 그 탈속의 생활을 말하고 있고, 징검다리를 건넌 저쪽은 이제 속가를 어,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가도는 아마도 이 친구에게 속태할 것을 의논하러 간 것은 아니었을까 싶어요. 어, 근데 이 친구 또한 어디로 갔는지, 예, 예, 친구도 속태를 했을까요? 예, 집을 비운 지 이미 오래되어서 풀만 무성한 상태이죠. 예, 음, 가도는 이제, 이제 그 속가로 가서 한번 그 살아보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우리가 이, 뭐 저는 승려 생활을 안 해봤지만 사실 어, 인간으로 살면서 모든 그 욕심을 끊고 수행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니죠. 항상 그 저쪽 세계에 대한 그 어떤 궁금증, 예, 어, 어떤 면에서의 또 목마름 이런 것이 있죠. 예, 이런 것을 이제 끝까지 어, 지켜낸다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어, 이제 이 징검다리를 그런 상징으로 이쪽 세계에서 저쪽 세계로 나아가는 그런 이제 경계선으로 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옆에 이석이라고 했죠. 그 돌을 흔들 때마다, 그러니까 이 세계에서 저, 저 세계로 한 발자국씩 발을 내디딜 때마다, 예, 동운근이라고 했어요. 구름의 뿌리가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이 운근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구름의 뿌리인데요. 어, 옛날에는 과학적인 시각이 없었을 때에는 이 멀리서 산을 바라볼 때 이 구름이 산에서 뿅뿅 하고 나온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름의 뿌리가 되는 것은 산이 되지요. 예, 그래서 예, 이 산의 의미라는 것은 그 주역에서도 간계에서 말했듯이 천년만년 움직이지 않는 멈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마음의 흔들림이 한 발짝 한 발짝 디디면서 움직이고 있는 그것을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치 그 선계에서 속계로 넘어가듯이 그 굳은 결심이 그냥 하나씩 하나씩 무너지는 것을 <laughs> 표현한 것이 아닐까요? 예. 예, 앞서 이 가도가 어, 속가로 갔다가 어, 다시 돌아올 것인가, 예, 그 약속을 지킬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예, 여기 이 문장에 이미 그 답이 들어 있지요. 예, 돌을 흔들 때마다, 징검다리를 밟을 때마다 이미 운근, 예, 산같이 그 굳은 맹서가 흔들렸습니다. 예, 이미 흔들렸어요. 그래서 어, 이 문장 속에서 이미 가도는 어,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어떤 그런 예감을 어, 내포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마지막 결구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잠거 환례차 유기불부언 그랬어요. 잠은 잠시 잠자고요. 거자는 갈 거자죠. 예, 환자는 돌아올 환자인데 여기서는 어, 예, 돌아오다, 이곳에 돌아오다 라는 의미도 되고요. 예, 또 혹은 다시라는 의미로 어, 쓰이기도 하죠. 예, 그리고 유기, 오늘의 주제가 되죠. 이제 깊을 유 혹은 은밀할 유. 그리고 어, 기자는 약속, 기약하다는 기자입니다. 유기라는 말, 이것은 이제 어, 은밀한, 그리고 어쩌면 또 우아한 그런 약속이라고 어, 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는 아닐 불이고요. 짐지을 부자인데 어, 요 위에 있는 것은 병부절이고요. 아래는 조개패지요. 이 병부절은 허리를 굽히고 있는 모양새예요. 그래서 허리를 굽히고 등에 어, 재물을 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빚을 졌다는 의미의 어, 빚질부인데 예, 여기서는 이제 등이라는 의미를 확장시켜서 저버리다, 배신하다, 뭐 이런 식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예, 부언이라고 하면은요, 뭐 식언이라는 말이 또 있죠. 예, 그 자기가 그 입에서 나온 말을 다시 입으로 들여보낸다, 말을 먹는다 라는 의미죠. 예, 거짓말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어, 해석을 해보면요, 잠시 갔다가, 잠깐 갔다가, 내가 정말 궁금해, 저쪽 세계가 너무 궁금해. 네, 잠깐 갔다가 좀 놀다 올게. <laughs> 잠시 갔다가 다시 이곳에 올 것이니, 예, 유기, 너하고 나하고 이렇게 어, 수행생활 하면서 남 모르게 이렇게 숨어 살자고 했던 그 약속을 저버리지 이는 마세나. 너도 지금 이곳을 버리고 어디로 간 것 같으니 어, 우리 잠시 갔다가 나 다시 올 것이니 어, 우리 그 약속했던 거 우리 서로 저버리지 말자. 예, 이런 그 다짐을 한 것으로 글을 맺습니다. 예, 이 말처럼 가도는 운명처럼 한유를 만나서 예, 한유의 문화에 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과거시험에 응시를 하게 되는데 매번 실패를 하게 되지요. 근데 이제 한유의 덕분인지 장강현의 주부로 이제 벼슬을 시작했지만 어, 결국 정칠품에 해당하는 그 사창 참군에 그치게 됩니다. 어, 사실 먹물옷을 입어보았고, 예, 그 청정한 맛을 본 사람이, 예, 더군다나 시인의 그 감성이 있는 사람이 정무직을 수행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그가 그 출가하는 사촌에게 남긴 시가 있는데 그 시로 어, 미루어 보면 가도는 끝내 그 유거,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의 시풍은 청기벽고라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그 승려 출신이다 보면 기름기를 쫙 뺀 그런 이미지가 되겠죠. 맑고 기괴하고, 예, 치우치고 어떤 고달픔, 괴로움, 이러한 그의 그 청기벽고한 그런 시풍으로 인해서 그는 한유의 문화에 있는 맹교와 결성해서 이제 고운파라는 시파를 결성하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그 시 짓는 게 괴롭게 시를 읊어요. 퇴고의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계속 반복해서 읊어보면서 예, 좋은 시어를 찾아내는, 예, 얼마나 힘들게 하면 이 괴로울 고자를 넣었겠습니까? 예. 그의 시집으로는요, 가낭선 장강집 열 권이 있는데요. 예, 가는 성이 가씨이기 때문에 붙인 것이고, 낭선은 그의 그 자가 되겠고요. 어, 장강은 그가 이제 장강현의 주부의 관직을 가졌기 때문에 관직명으로 장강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낭선 장강집 열 권이 있습니다. 그의 시풍과 관련해서 그 불교 미학적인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예, 시간 관계상 다음 기회로 미루고, 예, 본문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제이응유거 예, 제목 이응의 은둔처. 한거 소림병 초경 입황원. 한가로운 곳에 사니 이웃도 적고 풀길 따라가니 거친 풀이 우거진 뜰이 나오네. 조숙지변수 승고월하문. 새는 연못가 나무에 잠들고 승려는 달빛 비친 문을 두드린다. 과교 분야색 이석 동운군. 징검다리 건너니 들풍경이 달라지고 돌을 흔드니 구름뿌리가 움직이는구나. 잠거 환내차 유기불부언. 잠시 갔다가 다시 여기에 오리니 둘이 맺은 굳은 약속 절대 저버리지 말게나 라는 시가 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